타이밍 맞춰서! 이야! 오케이. 자, 갑자기 땅에서 탑이 솟아났어요. 이 게임이 스케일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자, 시작의 탑. Now loading 띠용. 아주 기발한 방식의 다운로드 방법이다. 좋아요. 지금 지도를 입수했어요. 주변 맵이 추가됐습니다. 완전 골동품 같은데 작동은 잘하고 있네. 장치들이.
思い出して。あなたは100 年の 間眠っていたのです。
자, 우리 100년 동안 잠들어 있었어요.
この怪物が本当の力を取り戻した時、世界は終わりを迎えてしまう。だから手遅れになってしまう前に、早く早く。
자, 시작하자마자 최종 보스가 나오는데, 자, 지금 몇 가지 정보를 알아냈죠. 우린 지금 100년 동안 잠들어 있었다고 합니다. 100년 동안 잠들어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자, 이렇게 탑을 내려가고요. 오, 이 탑이 정말 높기 때문에 그냥 뛰어내렸다가는 <laughs> 뼈도 못 추리죠. 가자. 좋았어. 내려왔다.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 어떻게, 어디서 날아오는 거야? 거참 놀랍구만.
그래요. 이 하이랄 대지에 잠들었던 힘이 눈을 뜬 게야. 마왕도 눈을 뜨고 용사도 눈을 떴습니다. 그래서 탑이는 어떠했지? 목소리가 들렸어요. 호호, 성 쪽에서 목소리가 들렸다고. 당연히 누군지 알지만은 모르죠. 그래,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군. 자, 저것의 이름은 재앙가논. <laughs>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 이 땅을 멸망시킨 원흉입니다. 저 녀석이. 저 녀석이 다 파괴시켰구만. 자, 당연히 용사라면 마왕을 물리치러 가야죠. <laughs> 갑니다. 그럴 줄 알았네. 하지만 여긴 육지의 고도, 이 절벽의 대지에서 나가기란 불가능해, 불가능해. 아니, <laughs> 갑자기 너무 무서운데 여기? 자, 좋아. 이 할아버지가 아까 좀 전에 타고 왔던 낙하산, 그 패러세일이 필요합니다. 저기를 통과하려면. 자, 공짜는 없다. 역시 세상엔. 좋아요. <laughs> 퀘스트죠. 일종의 보물이랑 낙하산이랑 바꿔준다고 합니다. 낙하산이 있으면은 여기 지금 이 대지에서 탈출해서 저 마왕이 있는 성으로 갈 수 있습니다. 좋아요. 어차피 여기 근처에는 사람이 할아버지밖에 없으니까 할아버지 말을 들어보죠. 사당. 저건 딱 봐도 수상해 보입니다. 허허, 저런 곳엔 대개 보물이 잠들어 있는 법이라네. <laughs> 지금 용사한테 지금 보물을 캐가지고 오라고 그러네요. 좋습니다. 자, 이 게임의 또 메인 컨텐츠 중에 하나죠. 저렇게 사당이 있습니다. 던전이라고 하는데, 자, 요런 게 들어가면 또 퍼즐을 푸는 재미가 있죠. 하지만 우리는 사당을 4개씩 묶어서 한 번에 깨겠습니다. 4개를 찾아서 4개를 발견했을 때 한 번에 4개를 몰아서 깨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사당을 들어갔다가 던전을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거는 약간 스토리 흐름을 약간 좀 방해하는 느낌이 있어서 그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좋아, 이 나비 잡자. 나비, 나비, 이 엄청 귀한 나비. 좋아, 따끈따끈 호랑나비. 야우, 좋습니다. 자, 여기에 지금 몬스터들이 있는데 요거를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지금 저기 망루에 저 녀석을 경비병이죠. 경비병을 먼저 처치한 다음에, 그렇지, 이렇게. 그렇게 하면 얘네들이 아직 모르죠, 내가 있는지. 자, 아, 걸렸다. 이제 안 걸렸지? 오, 와, 저 녀석 눈치 정말 빠른데? 여기서 화살 당겨도 걸리나? 자, 아무나 한 마리 뒤져버려! 에라이, 안 걸렸어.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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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렇지. 이 녀석들 어디인지 모르죠, 제가. <laughs> 그렇지. 마지막 한 마리. 받아라, 크리티컬! 자, 마무리는 받아라, 피니쉬! 빠세! <laughs> 바로 이거야. 자, 띠롱띠롱 띠로링. 오, 도노의 밑에서 루피가 발견했어. 1루피, 녹색 루피. 좋습니다.
오, 여기에 쓸만한 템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다 쓸어 갑시다. 좋았어. <laughs> 대박이다. 화살 10개. 오케이. 아, 이런 게 재미죠. 다 털어버려. 좋아. 여행자의 검. 좋군. 여기서 쓸어갈 만한 거 다 쓸었죠? 더 있나? 요거랑 요런 거 도토리도 가져가고. <laughs> 아. 와, 물 바닥이 다 보여. 이 수영도 오래 하면은 스태미너 때문에 지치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쉬어서 스태미너를 회복하고 가야 됩니다. 물에 빠질 수가 있어요. 야호! 좋다. 좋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원래 던전이죠. 어? 마오노의 사당. 좋아. 여기 상자가 있다. 귀한 상자다. 루비, 하이랄에서 캘 수 있는 귀한 광석. 자, 이런 식으로 사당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워프 지점으로 등록합니다. 한마디로 언제든지 여기로 올 수 있다는 거죠. 워프로. 오호, 참 멋있구만. 그래요. 일단 워프만 열어놓고 나중에 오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린 지금 첫 번째 할 일은, 오, 못 나간다. 근데 아하, 저게 뭐지? 저기 새가 있네. 비둘기 같은 녀석. 죽어라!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도망갔다.
좋아. 근데 초반에 사당 4개는 따로 할 필요가 있을까? 바로 가볼까요, 그냥? 그래요. 우리 초반에 이 튜토리얼용으로 있는 이 사당 4개는 그냥 깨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잡아! 하이랄 베스트 잡아야 돼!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두 마리 잡았고. 고민되는구만. 좋아. 아니야. <laughs> 어떻게 해야 돼? 그래, 한 번에 4개를 깹시다. 두 번째 사당을 찾으러 갑시다. 두 번째 사당 위치는 아주 잘 알고 있지. 오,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금 노을이 지고 있죠? 지금 오후 6시야. 슬슬 해가 진다. 와, 저기 멋있는 거 봐. <laughs> 하늘에 뭔가 날고 있죠, 저거. 굉장한, 굉장한 녀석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호랑나비. 두 번째 사당을. 어? 저 녀석들? <laughs> 저 녀석들 잡고 갈까? 요거 엄청나게 재밌는 거지. 후차! 후차! 좋아. 요거 여기 지금 밑에 보면 폭탄이 보이죠? 폭탄을 이용해서 녀석들을 다 날려버리겠습니다. 이야! <laughs> 놀라운 파괴력이다. 와, 이빨만 남았어. 잔인하게.
그리고 요거는 구운 짐승고기. 곤봉. 곤봉은 필요 없겠네. 꽉 차 있어서. 그리고 여기서도 지금 저 녀석한테 걸리면 안 돼요. 안 걸리고 잘 가야 돼. 안 걸렸지? 자, 내 녀석이. 자, 간다. 스나이퍼. 지금이다! 빠색. 아니, 안 죽었어. 나팔 분다. 나팔 분다. 죽여라. 죽여라. 나팔 불기 전에 죽여라. 그렇지. 오케이. 좋아. 그리고 요거를 떨어뜨리면은 안 끊어졌어. 큰일 났다. <laughs> 안 끊어졌어. 저거 왜 안 끊어지지? 활 맞았는데? 다시. 저거 안 끊어지는 이유가 뭡니까? 더 높게 쏴야 되나? 저거를 불씨를 떨어뜨리면은 활. <laughs> 휘파람 불었어. 이 와중에. 아, 걸려버렸네. 에이, 늦었다. 그냥 다 패, 다 패. 으악! 저 파란 고블린, 파란 보코블린 정말 세요, 저거. 아. <laughs> 여기서 <laughs> 처음 죽었네. 저거 왜 안 끊어지죠, 저거? 원래 화살 맞으면 끊어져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어디서부터냐? 여기서부터다. 자, 다시 가봅시다. 일단은 저 망보는 녀석을 화살로 잘 조준해서 오케이, 원샷! 저게 안 끊어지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 저거 왜 안 끊어지는 거죠? 저거 체를 맞춰야 되나? 숨어, 숨어. 저거 왜 안 끊어집니까, 저거 도대체?
지금 저 녀석들 물음표 떴어. 지금 수상하다는 뜻이죠? 와, 저거 정말 안 떨어지네. 자, 뭔가 방법을 바꿔야 되나? 방법을 바꿔야겠습니다. 저걸로는 안 되겠다. 더 가까이 가서. 저거 왜 안 떨어지는 거야 도대체? 이해가 안 되는데? 여기를 어쩔 수 없다. 가까이 가서. 오, 걸렸나? 걸렸나? 에라이, 걸렸어. 이거 왜 안 떨어지냐고. 이거 떨어졌다. <laughs> 근데 안 죽었어 얘네들. 좋아, 조심해, 조심해. 저거 진짜 조심해야 돼. 저거 파란색 고블린, 파란색 보코는, 와, 화살도 방패로 막았어. 저. 이 녀석들은 벽을 못하기 때문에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서 활을 쏘자. 어? 왜 다시 돌아가냐? 여기 찌롱, 여기 찌롱. 그렇지. 방패로 막았다 이거지. 이압! 충격파! 충격파로 패버려, 패버려. 그렇지. 자, 무기 부러졌어요. 도망가고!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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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악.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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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를 어떻게 잡냐? 저거 스쳐도 사망이야. 저거 지금 스쳐도 사망이죠? 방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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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방패! 야야야야. 지금 스쳐도 사망, 스쳐도 사망인 상황에서 안 돼! 뭐야 이게 이렇게 어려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와, 다시 또 시작이네.
이번에는 좀 더 가까이 가서 쏘볼게요. 저 망루에 있는 녀석. 저 녀석이 한 방에 죽어야지 안 걸려. 죽어라. 그렇지. 그리고 저거 정말 이상하단 말이지. 원래 보통 화살 맞으면 떨어져야 되지 않나? 떨어졌다. <laughs> 폭파! 하지마. 오, 키스의 누나. 키스의 매우 진귀한 소재. 날개. 키스는 박쥐입니다. 오, 걸린다, 걸린다. 지금 저 파란 녀석 혼자 남았네. 오, 아, 겁나 눈치 빠르네 정말. 쟤를 어떻게 잡을까요? 이 자식아 여기 있다. 나는 아니, 내가 떨어졌어, 떨어졌어. 자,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뒤에 따라오고 있죠? 뒤에 따라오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방패! 방패! 타이밍 맞춰서! 이야! 오케이. 뺏어, 뺏어. <laughs> 뺏어. 가시곤봉 뺏어. 이거 던지고, 던지고 뺏어. 그리고 한 번 더 던져. 야! <laughs> 그렇지. <laughs> 어려웠다. 좋습니다. 불의 화살. 오, 불의 힘이 봉인된 화살. 좋습니다. 우리 체력이 너무 없네. 뭐 좀 먹자. 뭐 좀 먹자. 요거 고기 하나 먹읍시다.
오, 저 달 뜬 거 봐. 밤하늘 정말 멋있네요. 좋아요. 저기 사당이 보이죠? 또 저쪽에도 워프를 하나 열어놓겠습니다. 오, 여기 물속에 물고기들 많네. 물고기 잡아야 돼. 아하! 물고기 못 잡나요? <laughs> 못 잡았다. 물고기 못 잡았다. 다시. 아, 이놈의 박쥐. 야, 저리 안 가? 박쥐 녀석들 밤에만 나타납니다. 오케이. <laughs> 해골. 해골. 해골도 밤에만 나타나는데 얘들은 머리를 부시면 됩니다. 여행자의 창 좋습니다. 보코블린의 뼈. 얘들 뼈도 무기로 쓸 수 있습니다. 뭐든지 다 무기로 쓴다. 자, 저거 아까부터 있었던 건데 움직이는 녀석이 있네. 좋아, 해봐. 안 돼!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잠깐. 우와. 자, 와, 장난 아니잖아. 다시 일로와. 아니, 저거 안 되네. 방패. 큰일 났다. 제 무조건 무조건 무시하자. 우후. 아, 저거 방패로 튕겨내야 되는데 멋있게. <laughs> 망했다. 멋있게 하려다가 일단은 워프만 찍고 도망가겠습니다. 자, 얘들 머리가 남아있으면 계속 살아나요. 좋아, 두 번째 워프. 두 번째까지 찾았습니다.
위대하고 아름다운 야생의 숨결.